자, 랭크 10번째 목적격 보어에 대한 공부 서술형 같이 해보도록 합니다. 자, 항상 이제 제가 기본으로 주어 동사의 어순 판단하고 나면 동사의 시제, 물론 이제 능동과 수동에 대한 판단 기본이고, 근데 결정적으로 서술형을 출제할 때는 그 안에 동사의 어법이나 구문이나 구조나 그런 요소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동사법을 많이 출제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보세요. 두세요. 뭐 어떤 상태로 두다라는, 그래서 명령문의 동사 원형이 됩니다. 그때 leave라는 동사를 만나면 어떤 어법이다? 어법들 다 정리합니다. leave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두라. 누구를? 반죽을 차가운 상태로 두라는 거죠. 그래서 the dough를 어떤 상태? 이때 이제 필요한 게 목적격 보어자리이기 때문에 품사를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렇죠? 여기 부사가 있다고 부사 쓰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력의 문제란 말이에요. 말도 안 되게 부사 써놓고는 차갑게 하니까 맞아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쌤이 그래서 목적격 보어자리에는 항상 부사가 절대로 나올 수 없다. 형용사가 와야 한다. 그것만 생각해도 cold라는 형용사로 바꿔 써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고등학생이 돼가지고 하나하나를 가르쳐서 하고 내야 된다. 그럼 이미 사실은 그건 끝난 거예요. 이미 그 수준에서는 점수를 만들거나 등급을 만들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번 방학 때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완벽하게 다져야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본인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선생님이 다 해주겠지, 학원이 해주겠지 꿈도 꾸지 말고. 쌤이 중학교 때부터 항상 그 이야기를 했잖아. 고등학교 가서도 학원이 뭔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정도 상황이면 이미 영어는 끝난 거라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쌤이 뭔가를 이제 던져주고 방향을 잡아주고 해줬을 때 그걸 자기 걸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 생각하는 힘부터 공부하는 힘까지. 그래야 그게 등급 싸움이 가능하지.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완벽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인사. 인사는 주어. greeting이라는 단어가 되죠. greetings. 느끼도록 해준다. 자, 여기서 이제 한국말 서술형 할 때 뭐뭐 하도록 해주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어떤 동사들을 쓴다 그랬어요? help라는 동사. 근데 help는 제시된 단어를 봐야 돼요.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도록 또는 to 부정사 하도록. 그리고는 make이라는 동사죠. 이때 make. 한국말로는 help는 도와주다, make 만들다. 근데 이제 한국말로 해석을 할 때는 전부 다 해준다라고 하기 때문에 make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도록. 그리고 allow라는 동사가 나온다 그랬죠. 목적어가 to 부정사도. allow는 허락하다, 허용하다 하지만 그렇게 하도록 해준다. 그러니까 이 단어들 중에서 제시된 동사를 보고 거기에 맞게 어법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사라는 게 greetings. 해준다라는 건 이제 현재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make. 누가? 누가? 여러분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그러니까 여기서 한국말에는 느끼도록 있지만 보세요. make you, 네가 어떠한 상태가 되도록 comfortable.
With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comfortable 하도록. 이 자체가 편안하게 느끼다라는 거죠. 한국말에 느낀다 그래서 이걸 또 feel 넣어버린다면 feel을 넣어도 사실은 뭐 그닥 틀리진 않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한국말을 있는 그대로 영어 단어로 바꾸려고 하니까 그냥 make you comfortable 하면 너를 comfortable 아주 편안하게 느끼도록 없어도 되잖아. 편안하게 해준다. 자, 그 다음에는요, 사고를 막기 위해서 시의회, city council에서는 해야 한다. 그죠? 수리되도록. 도로가 수리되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해야 한다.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 일단은 조동사가 should인데 should 이렇게 수리가 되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have라는 제시된 동사가 have라는 건 사역 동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능동은 동사 원형 지금처럼 되도록, 수동은 항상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 분사를 써야 한다. 그래서 그 도로가 the road 수리가 되도록, 그래서 repaired라는 과거 분사를 써야죠. 제시된 단어가 repair라고 있다고 그대로 쓰지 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어떻게 도로가 지가 수리를 해? 수리가 되도록 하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보통 듣는답니다. 주어 동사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듣다라는 동사가 누가 나왔는지 보면 hear가 나와 있어요. 얘는 어떤 동사다? 지각 동사가 되죠. 목적어가 동사 원형 또는 ing 하는 것 또는 과거분사 되는 것, 능동과 수동에 따라. 그럼 누가? 사람들이 목적어죠. 불평하고 있는 것을 목적격 보어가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쓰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we 주로 보통 typically 들어요. hear 일반적인 사실의 현재 시로 썼습니다. 누가? 사람들이 people. 그 다음에 불평하다. complain을 써도 되지만 지금도 불평하고 있는 거, 그래서 진행의 개념을 강조할 때 complaining. 그렇죠? 그래서 complaining 하는데 무엇에 대해서? about having brothers 한 것에 대한 불평하고 있는 거를, 지금도 불평하는 거 우리가 듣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면 쓰기가 쉽잖아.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좀 더 어려워질 때는 구문과 이제 다른 수식 구조들이 들어가서 문장이 어려워지죠. 근데 동사어법은 가장 기본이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에서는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는 것을 배우는 것. 주어가 뭐예요? 우리의 감정이 주어가 아니잖아. 배우는 것이 주어죠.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이라는 주어는 서술형에서 뭘로 써라? to부정사거나 또는 동명사거나. 배우는 것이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도와준다가 동사죠. 그러면 도와주다 당연히 help가 되겠고 help의 어법이 이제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도록. 그럼 누가?
그러면 배우는 것이 누가 뭐하도록? 우리가. 우리의 문제 다른 방법으로 생각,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게, 목적격 보어하게. 근데 생각하는 주체는 당연히 우리가가 되겠죠. 목적. 여기서 두 개입니다. 침착함을 유지하고 and로 연결하겠죠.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게. 두 가지를 하게 도와준다라는 거죠. 그걸 먼저 머릿속에 그리면 보세요. Learning. 배워요. 많은 것을 통제하는 것. learn to 부정사 형태로 to control. 무엇을? 우리의 our feelings, 감정을. 배우는 것은 도와준다. 현재 시겠죠. learning이라는 동명사가 주어일 때 단수의 동사로 써라라는 문법을 적용하고 helps. 누구를? us. 목적어인 우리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to 부정사를 써도 되지만 침착함을 유지하다. stay calm이 되겠죠. 그리고 and 다음에 think가 나온 건 뭐예요? stay 다음에 이제 help 다음에 목적어가 stay하고 think하게. 그렇죠? 이 뒤에 구조가 없더라도 여러분은 아까 구조에서 help 다음에 자, 이게 우리로 하여금 stay calm 하고 그리고 뭐 하도록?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게 think. 우리의 문제를 in a different way로 하게. 이렇게 문장을 기획해 놓고 쓰면 어순이 어긋날 일이 없단 말이에요. 생각하는 거 자꾸 합니다. 자꾸 그게 실력이 되게, 몸에 배이게, 훈련이 되게. 자, 여기까지 랭크 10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